건성 피부에 딱 맞는 수분 공급과 피부 진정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본사 스티모시카 에너지 재생 릴리프 젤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촉촉한 수분감을 선사하며 피부에 부드럽게 발리고 흡수력이 뛰어나 건조함을 빠르게 해소해줍니다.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자극 걱정 없이 피부를 진정시키며 열을 내려주는 쿨링감이 피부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. 사용자들은 피부가 매끈해지고 탱탱해지는 효과를 경험하며 유분 조절과 보습력까지 뛰어나 피부가 건강하고 아름다워진다고 평가합니다. 피부 관리에 탁월한 이 제품은 민감성 피부에도 적합하며 효과가 빠르게 나타나 만족도가 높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